여러분의 삶은 한문으로 말할 때는 생야 생이라는 것이 뭐냐 일편 일편 하나의 뭐죠? <laughs> 생야 일편 부분기죠. 사람의 태어남이라는 것은. 하나의 구름 한 조각이 태어나는 것과 같다. 떠는 것과 같다. 그렇죠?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내가 지구에 온 이유가 여러분들이 지구인 76억이 얼음 상태야. 얼어버렸어, 얼어버렸어. 너와 내가 없어요. 나와 그것, 나와 돈, 나와 집, 나와 자식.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나 다음에는 너가 없이 물건으로 채워버렸어 재물로. 나는 있는데 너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가 않아. 그건 뭐야? 그 다음은 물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에, 자본주의가 이제 잘못돼 버렸어. 알겠죠? 우리는 나와 너로 회복해야 되는데 나와 그것, 그것은 물질이야. 그것은 돈이야. 왜? 정치를 잘못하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져야 되겠다 이런 불안감에 휩싸여 버린 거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토지를 가지고 있던 농부들은 논이 있으니까 비만 잘 와주면 은뭐 걱정 안 하죠? 그러니까 나와 너의 이웃으로서 정말 제사밥을 논아 먹으면서 이렇게 살았죠? 그래서 원수가 없었어 그래서 항상 나와 너헝부였어 전부 근데 지금은 놀부로 바뀐 거야. 맞죠? 네. 보삼집도 흥부집은 못 봤어. <laughs> 놀부 보삼이 유명하잖아. 그래서, 이 우리는 정말 사랑도 하고, 여행도 하고, 자식들하고도 부끄럽지 않게 살수 있는데, 자식하고 전부 원수가 되는 거야, 지금. 돈 때문에. 뭐 아버지가 네. 능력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네. 또 자식은 자식대로 능력이 없으니까, 부모하고, 미안하고, 만나기 괴롭고, 이렇게 원수를 만들어 난 것이 우리나라 정치제도예요. 알겠죠? 그래서 세계가, 이 정치제도가 전 세계를 엉망으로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국가를, 국가는 있는데, 국가가 자기 인생에 무슨 도움을 주는지 알 수가 없어. 국가가 해주는 거는 공원이나 만들어주는 거, 그거밖에 없어. 그렇잖아요? 공원이 넓으면 뭐 해. 그거 가서, 자살하고 싶은데, 앉아가지고. 아, 그래, 안 그래요? 네요. 마음이 안 편해. 옛날에 시골 개울가 가서 얼음 깨가면서 빨래하던 때가 더 행복한 거야. 차라리. 우리는 얼음 조각 같이 깡깡 얼어버렸어. 이 얼음에 흑갱령이가 지구에 내려온 거는 태양이 내려온 거죠? 네. 태양이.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지구에 탄생한 거는 얼음을 녹이로 온 거야 그래서 나는 사람을 보면 사람을 보면 다녹에 얼어 끌어안아요 왜? 뜨거운 태양이니까 얼어있는 사람들을 끌어안으면 다 울게 돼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말로만 성경구절을 대장경구절을 달달달 외우면서 성도들한테는 어디 누가 끌어안아주나? 끌어안아주면 그냥 바로 재평하는 거야 그래, 그래요. 그런 희한 망칙한 걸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은 아버지가 자식을 안 끌어 안아주고, 무슨 뭐, 응? 어? 형제가 형제를 끌어 안아주지 않아요. 맞아, 맞아. 이런 얼음 조각 같은 시대에 여러분들이 얼음 조각이야. 그래서 태양이 탁 오면 얼음이 녹아가지고, 물이 되죠? 얼음이 녹으면 얼음을 녹이면 물이 되죠? 물을, 물에 태양이, 물이 태양을 만난 거가 돼? 수전기가 돼서 공중부양하죠? 물이 공중부양하죠? 또 물이 인간을 만나면 뭐가 돼? 내 몸이 되죠? 또 물이 우유를 만나면 우유가 되죠? 물이 젖소를 만나면 젖이 되죠? 우유가 되잖아 그러니까 물이 만나는 것마다 물이 나무를 꽃을 만나면 꽃잎이 돼야 안돼 이런 색깔이 돼야 안돼 이게 여러분 색깔이 물이야 이게 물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의 얼음이 녹아야 집집마다 꽃이 피는데 얼어 있으면은 꽃이 피나 안 피나. 네. 여러분을 먼저 물로 만드는 자가 왔어 안 왔어? 네. 음. 그러니까 이 세계를 얼어 있는 세계를 녹여주는 큰 태양, 태양 에너지보다 수천억 배 강력한 태양 빛은 이벽을 통과하나? 못해요. 호갱룡의 이름자는 석자만 써봐. 전 세계 언어로. 이 벽이 문제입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서 각 방향으로, 다이아몬드 방향으로, 빛의 방향으로, 안 나가는 데가 있나요? 없어요. 동서 8방, 4방으로 그냥 빛이 이 벽을 뚫고 나가는데 그 속도가, 빛의 속도의 3,333배. 그거, 그걸 우리는 무한대라고 그래. 그렇게 속도가 빨라. 그런 사람이 왔죠. 네. 그러니까 내이름자만 붙이면 몸이 녹아, 비용이 녹아버리고, 가슴이 녹아버리고, 그냥 나를 하면 끌어안으면 그 다음날 죽어도 원이 없어. 네. <laughs> 그런데 안 그랬다고 여기 와서 내보고 이거 어떻게하면 낫냐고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내 한번 끌어안으면 내일 죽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 백공으로 가는 거야. 맞아, 맞아. 우주를 만든 자의 태양을 끌어안았는데 그 사람이 내일 죽은 들 무슨 상관이 있노? 그런 병이 나와버려. 맞죠? 그걸 안 믿으면 안 낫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내 에너지 이 태양보다도 무시무시한 태양은 한 방향으로만 가죠? 이렇게 나무가 집 있으면 못 가죠? 나는 그런 태양이 아닙니다. 알겠죠? 저 태양은 무슨 태양? 진태양. 나는 무슨 태양? 본태양. 본태양. 천국에 나오죠? 네. 본태양. 본태양 앞에 뭐가 붙어요? 본심 본태양. 본래의 마음. 여러분의 마음은 얼어있는 마음이야. 맞습니다. 내 마음은 본래의 본심이에요. 본심 본태양. 알겠습니까? 네. 그거를 여러분이 악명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가태양. 진태양도 아니야. 저 하늘에 있는 진태양은 그래도 햇빛이라도 비춰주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은 가태양, 나상이라는 자기가 최고라는 이걸 가지고 남을 그냥 전부 물질로 저 사람은 나한테 얼마나 이익이 될까? 저 사람 만나면 얼마나 재미를 볼까? 이거 되겠습니까? 됩니다. 절대 그러면 나중에 손해봐요. 맞아요. 순수하게 그 사람을 본 사람은 부자가 돼. 근데 저 사람을 어떻게, 저 사람 만나면 내가 돈을 얼마를 벌까? 일사하면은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사람을 사람으로 보면 성공해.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얼음, 단단한 얼음 지구, 여기에 바늘 하나 들어갈 구멍이 없는 이 얼음 덩어리, 여러분의 마음이야. 이거를 본 태양이 진태양이 아닌 본, 저 진태양으로 해결이 돼야 안 돼요. 지금 여기 건물 뒤에 가면 눈이 쌓여 있어요. 태양이 비치지 않는 곳에는 얼음이 녹아 안 녹아 안 녹아. 그러니까 저 태양은 가 태양에 불과해요. 알겠죠? 네. 저것이 바로 여러분이 말하는 물질을 말하는 거예요. 저게. 그러나 본 태양은 그늘이 진데마다 해가 다 들어가 안 들어가. 내가 여기서 내 이름자를 하나 탁 쓰면은 꽃에다 갖다 붙이면은 전이 주변에 몇백 킬로, 몇십 킬로가 전부 본 태양이 퍼져 버려요. 터져가지고, 에너지가 올라가는 거 여러분 확인했죠? 네. 굳이 내가 한 사람 나오라고 그러니까 테스트 안 해봐도 되죠? 네. 그 본태, 테스트 안 해봐도 되죠? 네. 목소리가 적으면 테스트 해볼까요? 네. 안 해도 되죠? 네. 본태양이 그런 에너지가 여기 와 있는데도 그 사람을 못 알아보고 사물이나 물질은 나를 다 알아보는데 동물까지도 알아보는데 인간들만 나를 못 알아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유일하게 76억 중에 허경령을 만난 사람 맞죠? 예! 본태양을 만났죠? 예! 본태양을 한 번만 끌어안고 죽겠다는 죽는다면 그 즉시 죽어도 그는 여러분들은 소원이 없어 알겠죠? 예! 여러분들이 갈수 없는 백공으로 해서 이 지상에서 이 고통스러운 세계를 벗어나서 여러분이 백궁으로 가는 것은 상상도 못하는 그 에너지의 세계. 알겠죠? 그것이 보장돼서 안 돼서. 그런데 암이 걸려서 죽을까 걱정합니까? 그 걱정하는 마음이 있으면 세포들이 힘을 잃어버려요. 알겠죠? 그냥, 아, 나는 흑경령 만났으니까, 본태양을 만났으니까 끝이다. 내일 죽든 모레 죽든. 혼탱한테 맡긴다. 그럼 끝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이 제일 많이 만든 게 모세가 광야에 가는 그동안에, 40년 그동안에도 수백 개의 종교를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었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인도가 백만 개의 종교를 만들었어. 그래, 안 그래요? 일본이 10만 개 이상의 귀신을, 종교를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여러분 문제가 해결됐나? 어, 아니요! 인간이 만든 종교는 전부 이 지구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맞습니다! 본 태양이 와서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얼음을 녹여야 해결이 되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 물이 되죠? 네. 물이 되면은 나무를 만나면 꽃이 되고, 사람을 만나면 영양분이 되고. 맞아, 맞아. 네. 뭐, 만나는 것마다 싹을 나게 하고, 별을 만들고 하는데, 마음을 딱 닫아버리고, 얼음을 쫙 얼려있으면, 그 사람은 쓸모 있는 인간이야, 못 있는 인간이야. 아무 자기도 쓸모가 없어.